안녕하세요, 강태성입니다. 이번 영상은 용인 노가다 후기 영상입니다. 처음 용인 노가다 했던 이유는 아는 형님이 용인 노가다 하고 있어서 초대받아서 갔습니다. 일단 근무 시간은 아침 새벽 5시까지 현장 출근해서 새벽 5시부터 7시까지 조출이라고 아침 근무, 아침 7시부터 아침 7시 30분까지 아침 식사, 식사는 아침, 점심, 저녁 다 무료입니다. 아침 7시 30분부터 점심 12시까지 근무하고 12시부터 12시 30분까지 점심 먹고 12시 30분부터 오후 4시까지 쉽니다. 컨테이너 박스 같은 데 들어가 있습니다. 오후 4시부터 오후 5시까지 저녁 먹고 오후 5시부터 오후 9시까지 일합니다. 이렇게 이공수라고 합니다. 하루 일당은 30만원 받았습니다. 한마디로 새벽 5시부터 오후 9시까지 일하고 하루 일당 30만원 받습니다. 문제는 오후 9시 퇴근하고 집에 오면 오후 10시가 조금 넘습니다. 씻고 잘 준비하면 11시, 그리고 새벽 2시쯤 일어나서 다시 씻고 준비하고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새벽 3시쯤 출발해야 한다는 겁니다. 물론 중간에 오후 1시부터 오후 4시까지 쉬니까 그때 또 자면 되는데, 현실적으로 컨테이너 박스 같은데 다같이 모여 자니까 서로 코 골고 잠꼬대도 하니까 잠이 잘 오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오전에 땀 흘려 일하다가 갑자기 오후에 자려고 하면 이게 쉽지 않습니다. 사실상 하루에 잠자는 시간은 3, 4시간 뿐입니다. 이게 너무 힘듭니다. 하루에 30만원 받아도 관두는 사람이 많은 이유입니다. 저 역시 며칠 일하고 관뒀습니다. 몸이 갈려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일했던 분야는 신호수라고 포크레인, 덤프트럭 같은 거 오면 사람들 보고 잠시 기다렸다 가세요 하는 신호등 같은 역할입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철근 기공이라고 철근 날랐습니다. 죽는 줄 알았습니다. 이유는 정부에서 자꾸 동일 노동, 동일 임금이라고 주장하면서 여자도 많이 뽑으라고 압박을 넣었습니다. 결국 여자들 뽑으니까 여자들은 쉬운 거 신호수 같은 거 하고 우리 같은 젊은 남자들은 힘든 대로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건지. 이제 노가다도 젊은 남자들을 역차별하는 시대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